안녕하세요. 오늘 화요일이에요. 주말에 다들 어떻게 많이 버셨어요? 벚꽃 구경들도 조금 하셨어요? 지난 주말에 이런 영상 하나 올라왔죠? 어떤 치킨집에서 픽업을 하시던 기사님이 욕설을 듣고 경찰을 부르고, 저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서 초보 때 남일 같지 않더라고요. 초보 때는 뒤에 음식이 실려 있으면 괜히 이 음식이 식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이러면 다 저한테 불똥이 튈까봐, 그리고 또 걱정되잖아요. 이 음식을 만약 내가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 고객이라면. 그래서 여쭤보는 경우가 대다반수인데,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얼마 기다렸는지 확인해서 빨리빨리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얘기도 맞고 저 얘기도 맞고 다 맞죠? 그래서 그 기사님 처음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면, 아, 저 기사님은 말투가 조금 그러네요. 아, 저 기사님은 물어보시는 말투가 약간 조금 공격적이시네요. 이런 댓글들이 좀 있었더라고요. 저 기사님은 매번 다른 가게에서도 저렇게 음식이 언제 나오냐 물어보시고 재촉하시나? 이런 댓글들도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님이 조금 억울하셨는지 다시 또 영상을 하나 더 올리셨더라고요. 그 영상을 보니까 앞집에 도시락을 하나 받으셔야 되고 바로 옆에 가서 치킨을 받으셔야 되는데, 가서 확인해 보니까 도시락은 이제 거의 다 나왔었고, 그리고 건너편 치킨집이 한 10분 이상 남았다고 이제 얘기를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시락집에 가서, 사장님, 제가 이거 픽업을 하고 건너편 거 픽업을 해야 되는데 건너편 집이 좀 늦게 나온다네요. 혹시 보관해 주실 곳 있나요? 제가 저 음식을 받아와서 바로 사장님 거 음식을 가져갈게요. 원래 이러신 분이셨어요. 보니까 애초에 심성이 좋으신 분이었던 거죠. 아닐 때도 있긴 하겠지만 저희 다 그러잖아요. 진짜 음식 빨리 받아가려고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아, 빨리빨리 왜 안 나오지? 빨리빨리 왜 안 나오지? 거의 이런 생각으로 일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일을 한 날과 뭐 조리가 늦을 수도 있지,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한 날과 비교했을 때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수익이 차이가 나진 않더라고요. 사람인데 어떻게 매번 그래 뭐 그러려니 하냐, 야 바쁜데 지금 피크 시간에 돈 못 벌면 이 피크 시간에는 콜도 안 들어와 임마, 이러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 반짝 1시간 내지 2시간, 또 길게는 3시간 동안 콜이 쏟아지는 그 시간에 못 벌면 언제 벌겠어요. 맞습니다. 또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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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게 지나가고 있는 그 시간에서, 야 그러면은 그 기사님 말투가 약간 좀 공격적이라고 언제 매번 아 혹시 죄송한데 음식이 언제 나올까요? 이렇게 어떻게 물어봐 임마 이러실 수 있어요. 원래 내 말투가 그런 걸 어떻게. 맞아요. 다 맞습니다. 다 맞고요. 그래도 조금만, 저희 조금만 조금만 좀 첫사랑 대하듯이 좀 부드럽게 여쭤보면 어떨까 싶어요. 제일 아쉬웠던 건 저는 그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쉽게 변하나요, 말투가? 저도 안 변하는데. 그 부분이 살짝 아쉽긴 했지만 그 기사님 전 영상을 돌려보고 또 그 치킨집 영상을 돌려보고 했을 때 그 기사님은 한결같았던 거예요. 한결같았던 건데 그렇게 욕하고 안 바빴으면 너 맞았다는 둥 그러는 건 아니지. 그쵸? 누구는 의학 없어서 그러고 삽니까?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친구들 일하시는 내내 좋은 일만 항상 있길 바랄게요. 그렇게 떠들다 보니까 멀티 돌아왔어요. 자, 그러면 오늘 화요일 평일인데 얼마나 멀지 한번 보시죠. 조리 완료네? 얼른 받아갖고 나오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두 번째는 반찬 가게. 여기도 시간이 조금 지났네. 가면 나와 있겠죠? 나와 있겠는데? 생선 같은 게 없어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반찬 쓰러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져가야겠다. 저 새똥 맞았어요. 여기랑 여기랑. 뭐지? 똥 맞으면은 좋은 일이 생긴다고 했는데 배달하면서 새똥을 맞아보네. 오늘 떼돈을 버나? <laughs> 얼른 배달하고 이거 닦아야겠다. 똥 잘 안 지워지는데. 첫 번째 집 도착이 아니고 옆 라인이네. 첫 번째 집 진짜 도착. 경비실 맛있게 드세요. 그 다음엔 짜장면 고객님, 제가 얼른 갑니다. 진짜 쏜살같이 갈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근데 쏜살같이 갈 수가 없는 길이네. 그래도 얼른 우리 짜장면 고객님한테 빨리 가봐야 돼요. 이거 <laughs> 불어요. 나와 있던 건데. 두 번째 집도 도착! 맛있게 드세요. 그래도 불과 저번 주만 해도 6시가 넘어가면 보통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저금이에요. 점점 점점 더 힘들어지는데 적응해 나갈 수 있을까? 오늘 낮에 잠깐 라이브를 켰었는데 아까 경기 북부, 서울 북부?
경기 북부? 이쪽에서 일을 하시는 기사님이 들어오셨어요. 그 기사님께서 저 오늘 11시부터 지금 2시까지 콜사여서 콜 하나도 못 받았어요. 또 아까 어떤 기사님도 쏭도님은 오늘 몇 개 하셨나요? 저는 오늘 3시간 동안 2개 했어요. 요새 점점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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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들어진다는 걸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도 저금이에요, 저금. 대전 전 지역 저금. 현재 시각은 6시 17분입니다. 얼른 적응해야 될 텐데 큰일이네요, 큰일이에요. 어? 무슨 콜이야? 오케이. 김밥집 도착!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이제 얼른 고객님한테 가야 돼요. 이 제육볶음이 식기 전에, 제육볶음 식으면 저는 별로던데. 김밥 고객님 댁에 도착! 저기 학생 같이 가요. 학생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번엔 오다가 받은 단건 중국집 얼른 가야 돼요. 근데 얼른 가야 되는 거 <laughs> 맞지? 얼른 가야지. 얼른 가야 만들어 주시지. 조리 완료 바뀌었다. 얼른 가야 돼요. 나를 실망시키지 말라고. 조리 완료인데 가면 없는 거 아니지? 한번 가보자 얼른. 어? 안 나와 있는데? 안녕하세요. 쿠팡 HOR이요. 수고하세요. 다행이다. 제가 1분만 빨리 와서도 또 당할 뻔. 조리 완료 좀 미리 눌러놓지 마요. 방금도 되게 위험하게 왔어. 이제 고객님한테 짬뽕이 뿔지 않게 얼른 가야 돼요. 이게 처음부터 조리 완료를 받으면 좀 출발할 때부터 좀 서둘러서 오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이 좀 많이 남았거나 아니면 많이 지났거나, 뭐야 무슨 콜이야? 그러면 그렇게 엄청 위험하게 오진 않아요. 근데 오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조리 완료로 바뀌면 그때부터는 좀 서둘러서 오게 된단 말이에요. 좀 위험하게. 근데 막상 도착하면 음식 안 나와 있고, 거기서 오는 <laughs> 기사들과 사장님들과 조금 좀 기분 상하는 그런 게 생기는 거죠. 그 아까 말했던 그 욕설한 치킨집과 그 기사님 사건이 있잖아요. 그 기사님 같은 경우는 배민 원을 하시는 건데, 배민 원 다들 아시잖아요. 도착하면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거. 다 배차여서 탑박스에는 배달 음식이 실려 있고, 혹시 치킨이 얼마나 걸릴까요? 이렇게 여쭤본 건데 다짜고짜 그냥 물어보지 좀 마요! 내가 안 바빴으면 넌 맞았어! 막 이런. 저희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친구들, 저희는 부디 그런 일 없길 바라겠습니다. 조금만 여쭤볼 때 조금만 살짝 유하게 여쭤보는 것도 좀 괜찮지 않나. 뭐 그랬다고 기사님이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여쭤볼 때 조금 살짝 살짝 네 그러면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인 거지. 100번 1000번 가게 사장님이 잘못하신 게 맞죠. 얼마나 걸릴지 알아야 그 앞에 받았던 첫 번째 픽업, 두 번째 픽업 그 음식을 위해서라도 취소를 하는 게 맞으니까. 그렇잖아요. 진짜 그 기사님이 돈을 많이 버시려고 엄청 많이 떼돈을 버시려고 여쭤봤겠습니까? 또 다른 영상을 보니까 식사하실 시간도 없어서 오토바이에 서서 바나나 우유랑 보름달 빵 드시고 계시던데, 배달 기사님들, 가게 사장님들 전부 전부 화이팅입니다. 이게 다 플랫폼사에서 배차를 이상하게 하는, 맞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저희가 문제입니까? 무쪼록 화이팅입니다. 뭐야? 오케이. 우리 짬뽕 고객님 댁에 도착! 고객님, 제가 포장하던 거 바로 들고 왔어요. 지금 아주 따끈따끈할 겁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것도 조리 완료네? 얼른 가야 돼요. 돼지갈비를 미리 구워 놓으셨다고? <laughs> 사장님, 이거 왜 아무도 안 갔나요? 제가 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돼지갈비 제가 구출하러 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돼지갈비집에 도착! 얼른 구출해갖고 나와야 돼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돼지갈비 구출했으니 얼른 고객님께 전달해드리러 가야겠죠? 콜 들어왔네? 보고 갈까? 불안한데. 오케이. 돼지갈비 구출작전 고객님 댁에 도착! 저도 같이 가요. 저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감사합니다. 구출 대작전 성공! 멀티 들어온 것 중에 첫 번째 도미노 피자 받으러 가면 돼요. 이거 받고 콜 들어올 때부터 조리 완료했던 우리 치킨 또 구출 대작전 펼치러 가면 돼요. 나와 있어라 제발. 안녕하세요, 쿠팡 N85요. 수고하세요. 다행히 나와 있었고 이제 빨리 치킨만 구출하면 돼요. 얼른 가서 들고 나와야 돼. 안녕하세요, 가져갈게요. 이제 고객님들께 툭툭 던지러 가봐야 돼요. 어떡해. 피자부터 가네. 우리 치킨 어떡해. 첫 번째 피자 고객님 댁에 도착. 맛있게 드세요. 이제 다 죽어가는 <laughs> 우리 치킨 더 이상 죽지 않게 얼른 가야 돼요. 무슨 콜이야? 보고 갈까? 오케이. 두 번째 집도 도착. 고객님, 다 죽어가는 치킨 제가 얼른 구조해 갖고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뭐야? 그 다음 들어온 것들 둘 다 아구찜이네. 하나는 5분 남았고, 하나는 갑자기 조리 완료로 바뀌었는데요. 첫 번째 거만 빨리 나오면 되는데 얼른 가보자. 첫 번째 매장 도착! 안 나온 것 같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밖에 있을게요. 저거 내 건가? 막 포장하고 계시는데. 우동국물 아저씨다. 우동국물 아저씨 밀리터리 룩이래요. 밀리터리 룩. 헬멧도 약간 밀리터리 룩이고 조끼도 밀리터리 룩이고. 수고하세요. 가서 얼른 들고 나와야 돼요. 한 10분은 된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가져갈게요. 미리 나와 있던 게 두 번째로 가네. 배차 시스템 도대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게 배차 시스템에는 문제가 없는 건가? 아, 진짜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건지, 배차 시스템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조리 시간의 문제인 건지 이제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고객님 문 열어주세요. 아구찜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콜 들어왔네. 오케이. 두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고객님 아구찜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제 짬뽕, 마라탕, 삼계탕 3개 받으러 가면 돼요. 3개 다 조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가서 담배 하나 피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있으면 다 나오겠죠? 첫 번째 짬뽕 도착! 가서 여쭤보고 담배 하나 피고 있으면 돼요. 어차피 뒤에 것들도 다 안 나와서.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요거죠? 잠시만요.
네.
쿠팡 먼저 오셨어요.
그럼 담배 하나 피고 있을게요. 포장하고 있는 게 제 건 것 같아요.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다 조리 완료예요. 얼른 받아갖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가게 도착! 얼른 들고 나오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이제 세 번째 삼계탕만 받으러 가면 돼요. 마지막 매장 도착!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세 개 다 픽업했으니까 이제 고객님들한테 뿅뿅뿅 던지러 가면 돼요. 첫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맛있게 드세요. 오홍. 그 다음 거는 같은 동에 두 개 다 들고 올라가면 돼요. 개꿀인데? 나나나나 너무 좋다. 한 동에 두 집? 근데 엘리베이터가 다 왜 같은 층에 서 있니? 여기다 올려드리면 되겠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다 넣어드려야지. 맛있게 드세요. 지금 8시인데 대전 그냥 초토화 당했는데요. 올 저금이에요. 콜 들어왔다. 오케이. 아니 뭐지? 올 저금인데 이 똥콜 뭘까? 이런 똥콜이라도 얼른 받아서 멀리 멀리 <laughs> 나가는 게 저한테 이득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이 올 저금 속에서도 멀티를 주셔서 이거 받아서 멀리 나가서 시내로 가야 돼요. 둘 다 조리 완료했던 거 보니까 최대한 어떤 거랑 엮어서 3배차로 보낼 생각이었나 봐요. 더 이상 죽기 직전에 너가 좀 살려줘, 너가 살려줘야 될 것 같아 하고 <laughs> 저한테 준 거 아닐까요? 기다려 친구들아, 내가 구출하러 왔어. 첫 번째 매장 도착. 안녕하세요. 가져갈게요. 첫 번째 친구 구출 완료. 그 다음 두 번째 친구 구출하러 가야 돼요. 또 들어왔는데?
또 어떤 친구를 죽이려다가 <laughs> 나한테 넣어준 거니? 이것도 조리 완료네. 오케이. 두 번째 매장 도착. 쿠팡 애들 다 죽이고 있어. 얼른 기사님들한테 뿌리지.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두 번째 친구도 구출 완료. 세 번째 친구도 구출하러 얼른 가야 돼요. 세 번째 친구한테 출발! 이쪽은 나랑 호흡이 안 맞으니까 일로 가야지. 열려라. 뿅! 마지막 가게까지 도착! 가서 얼른 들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5분 기다려야 되나요? 네, 밖에 있을게요. 뭐야, 조리 완료. 담배 하나 피고 있으면 되겠죠? 포장하고 있는 게 저게 내 건가? 맞는 것 같다. 수고하세요. 이제 세 개 다 픽업했으니까 고객님한테 뿅뿅뿅 던지러 가면 되겠죠? 하나는 드드드 아파트네. 첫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맛있게 드세요. 이번엔 드드드드 아파트예요. 잘, 아우. 두 번째 고객님 댁에도 도착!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 고객님 댁까지도 도착! 제일 먼저 받은 아구찜이 제일 늦게 왔네. 고객 요청사항이 조금 재밌는데요. <laughs> 수저 포크 동그라미 고니는 빼주세요. 대신 양 좀 많이 주세요. 좋은 후기 쓸게요. 고객님, 이런다고 양 많이 안 줘요. 아닌가? 리뷰 때문에 무서워서 드려야 되나? 모르겠다. 고객님, 좋은 리뷰 부탁드립니다. 이제 8시가 넘어서 잠바 하나 더 입고 일해야 돼요. 미리미리. 잠바 하나 미리 얼른 입자. 오케이. 한집 배달이네요. <laughs> 근데 이거 거기 가면은 나 돌아 나올 수 있는 거 맞나? 아, 여기도 매장이 있으니까 뭐 콜이 있겠지. 가보자. 족발 매장 도착! 조리 완료라서 그냥 들고 나오면 돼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무거워. 이 족발 너무 무거운데? 이거 이 가격에 가는 거 맞지? 학하동 리슈비를 제가 작년에 가보고 안 가봤는데, 와, 이 길 너무 진짜 오랜만에 가본다. 거의 4개월 만에 가보는 거죠. 그때는 초보여서 진짜 여기 배달 가는 것도 엄청 오래 걸렸는데. 이렇게 해서 논길로 가야 돼요. 논길? 아, 논길이 아니고 옛날 시골길. 옛날 시골길 같은 데로 가야 돼요. 아, 추억이 너무 새록새록 떠오르네. 여기 간 김에 명랑핫도그 먹어야겠어요. 여기 명랑핫도그 조금 맛있게 잘해주시더라고요. 살짝 출출한데 하나 싹 사 먹으면 지금 아주 딱 맛있겠죠? 여러분은 간식 뭐 사 드세요? 저는 이렇게 잘 사 먹지는 않는데 사 먹더라도 최대한 뭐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다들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드시긴 하겠구나. 거의 다 왔어요. 추워 추워 추워. 지금 추운 날씨가 아닌데 춥습니다. 다 주위가 논밭이라서. 족발 고객님 댁에 도착! 아, 추웠습니다.
으쌰! 너무 무거워. 아, 얼마치야? 히? 고객님, 한집 배달 족발 왔어요. 한양에서 왔습니다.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것 같은데? 아니네. 맛있게 드세요. 핫도그 먹으러 출발! 문 닫은 것 같은데? 문 안 닫았다. 떡 사 먹어야지. 저 혹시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끝났대요. 어디 가서 뭐 사 먹냐? 청소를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시네. 맛있는데 여기. 뭐 유성으로 가야지 뭐. 이게 무슨 콜이야? 오케이. 조리 완료라서 얼른 들고 나오면 돼요. 진짜 조리 완료겠지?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국어국문학과 오늘 회식 있나봐요. 부럽다, 내 학생들. 이제 다시 또 나가서 이거 2층에 있는 중국집인데 봉명동으로 나가야 돼요. 여기 2층 가서 받아오면 됩니다. 조리 완료 바뀌었어요. 저거 내 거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이제 다리 건너서 고객님들한테 가면 돼요. 여기 원래 진짜 많이 막히는 길인데 밤에 오니까 <laughs> 뻥뻥 뚫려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오토바이들도 너무 쌩쌩 달리고 차들도 쌩쌩 달리는 그 월평 갈마입니다. 안전운전 해야 돼요, 진짜. 여기는 사람 배달도 하고 음식 배달도 하는 동네라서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첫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떡볶이부터 배달 왔어요. 고객님, 제가 얼른 올라갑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저기 넘어가는 거 조금 많이 <laughs> 무서운데 한 번에 확 넘어가야 되거든요. 집중, 집중, 집중. 여기서 저기로 한 번에 들어가야 돼요. 차가 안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무사히 1차선에 안착. 두 번째 고객님 때까지도 도착. 고객님, 탕수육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뒤로 돌아 나가야 되네. 그래도 콜이 들어온 게 어디야? 김순경, 여기까지 나왔는가? 오늘은 일 좀 하는데 가서 들고 나오면 되겠지? 베라? 나와 있겠지? 안녕하세요. 쿠팡 9AR이요. 수고하세요. 베라 픽업했고 이제 고객님한테 가면 돼요. 베라 고객님 댁에 도착! 고객님, 제가 얼른 올라갈게요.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멀티 들어온 것 중에 첫 번째 매장 도착! 안녕하세요. 쿠팡 W9D 밖에 있을게요. 이거 나오려면은 얼마나 있어야 될까? 여기 지금 오토바이 봐봐요. 지금 몇 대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도대체 무슨 이유일까? 저거 내 건가? 지금 쫄면을 담고 계셨는데 제 거에 지금 쫄면이 하나 있거든요. 가서 확인해 봐야겠다. 수고하세요. 내 거 맞지롱? 이제 픽업했으니까 콜 받을 때부터 조리 완료였던 두 번째 가게 얼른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두 개 다 픽업해서 얼른 <laughs> 고객님한테 가야 돼요. 김밥 때문에 너무 오래 걸렸어. 그래서 다행히 커피부터 가요. 커피 고객님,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갑니다. 요 크로버 아파트를 지나서 바로 갑니다. 첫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맛있게 드세요.
콜 들어왔다. 오케이. 두 번째 고객님 댁에도 도착! 고객 요청상 수저 포크 동그라미 국물하고 반찬 많이 주세요. 반찬 많이 주시고 국물 좀 2개 부탁드립니다. 라고 쓰셨는데 국물 1개 주시고 반찬은 1개. 고객님 그렇게 써도 안 주네요. 맛있게 드세요. 그 다음 멀티 들어온 거 치킨 2개 받으러 가야 돼요. 첫 번째 매장 도착! 나와 있으려나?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콜 받을 때부터 조리 완료였던 굽네 치킨 받으러 가야 돼요. 굽네야, 좀만 기다려. 내가 구출해줄게. 굽네 치킨 도착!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굽네 치킨 구출 완료! 바로 길 건너편 아파트로 가면 돼요. 첫 번째 고객님 때부터 도착! 굽네부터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순서가 뒤바뀐 것 같은데. 굽네는 콜 받을 때부터 조리 완료였고, 페리카나는 내가 가서 좀 기다렸는데. 맛있게 드세요. 굽네 치킨 고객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바로 오른쪽 커브만 틀면 고객님 댁입니다. 얼른 가지고 올라갈게요. 제발 엘리베이터가 1층에 있길. 굽네 고객님 댁에 도착! 고객님, 제 지금 얼른 올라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직접 받는다고? 이걸 왜? 네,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맥도날드 두 건 받으러 가야 돼요. 아, 배고파. 아, 배고파요. 아까 핫도그 못 먹어서 많이 배고픈데? 안녕하세요. MW랑 YJ요. 수고하세요. 이제 고객님들한테 뿅뿅 던지러 가볼까? 첫 번째 고객님 댁에 도착. 왜 다 내가 가야 될 층에 다 서 있어? <laughs> 10층에. 무슨 일이야? 엘리베이터가 엄청 느리네. <laughs> 왜 이렇게 느려? 거의 역대급으로 느린데요, 여기 엘리베이터. 올려드려야겠다. 맛있게 드세요. 그 다음 가야 될 거는 왜 또 7층에 와서 전화를 달래? 가보자. 여기 지나갈 때마다 항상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차분해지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진짜 궁금하네. 왜 7층에 와서 전화를 달라고 하시지? 두 번째 고객님 댁 또 도착! 궁금하다. 빨리 가보고 싶은데. 예, 고객님, 저 지금 7층 엘베에서 내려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 배달 끝! 자, 배달을 다 마쳤고요. 오늘 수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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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후 6시부터 밤 11시 14분까지 5시간 14분 운행하였습니다. 오늘도 어떻게 쿠팡만 탔네요. 그래서 총 8건 8,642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저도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볼게요. 모두들 건강 챙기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아, 낮에는 엄청 덥고 지금 들어가는 길 또 엄청 추워요. 콜도 없어서 밖에서 대기하는 시간도 엄청 많은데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